그런 것들이 지금 한국갤럽의 여론조사로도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전 가끔 이런 갤럽 보면은 아, 또 보수들이 총결집할까 봐 두려움이 있어요.
음. 네.
하긴 할 겁니다.
저희 왜냐면 저희 지역구 같은 경우에 막판에 진짜 보수가 총결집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줘야 하는가.
음. 음.
지금 헌정질서 수호와 다시 재건 이걸로 그냥 쭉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어, 다만, 어, 윤석열이 석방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은 변함이 없고요.
음. 음.
어, 한동훈도 변함이 없습니다.
네.
김문수는 떨어지고 있는 <laughs> 추세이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윤석열 그 이제 석, 그 구속 취소는 사실 중도층에게는 아무런, 예, 어떤 동요도 없고 중도층은 탄탄하게 제발 좀 빨리 탄핵 좀 해라.
음. 네. 네.
네, 이런 갤럽의 여론조사가 이번 주에 발표가 됐다라는
음.
음.
소식이고요.
네.
네, 다음 페이지 보시죠. 네, 그래서 민주당 지지율은 계속 사십 퍼센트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오늘 조금 시-, 조금 새로운 분석을 좀 제가 해보겠는데 이걸 보십시오.
네.
음.
이번에는 정당 신뢰도 조사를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음.
이게 뭐냐면, 어, 이번 주 정당 신뢰도인데 더불어민주당은 신뢰한다라는 비율이
음.
네.
삼십칠 퍼센트고 신뢰하지 않는다는 오십오 퍼센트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신뢰한다라는 비율이 정당 지지율과 비슷합니다.
네. 네.
음.
그런데 반면에 오른쪽에 국민의힘 보실까요?
네.
신뢰한다라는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나와서
음.
음.
네.
정당 지지율이 국민의힘은 삼십육 퍼센트였거든요, 아까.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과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아.
음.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민주당은 신뢰도와 정당 지지율이 연결이 되는데 국민의힘은 아, 신뢰는 못하겠는데 마지못해 지지한다.
음. 네. 그런, 그런
음.
네,
얘기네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그 결집력이 좀 떨어지는 아, 지지율이다.
네.
아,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이제 윤석열 석방되고 난 뒤에 이제 일부 이제 아스팔트 이제 극우 세력들, 그리고 국민의힘에도 뭐 김나연 의원 등등을 제외하면은 사실상 전부 다 지금 재앙, 큰 재앙을 만난 듯한 좀 아득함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laughs> 김나윤. 네. 음.
그래서 어, 지금 당장 그 윤석열에 대한 이제 파면이 자꾸 연기가 돼서, 어, 많이 속상하고 불안하시고 할 텐데, 이럴수록 우리가 또 하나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